5월 민주항쟁을 기념하기 위해 목포 시내 12곳에는 기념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시야에서는 점차 밀려나고 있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35년 전 목포역 광장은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민들의 열기가 결집된 곳이었습니다. 광주항쟁의 소식을 서남권 시군에 전파하는 창구이자 목포 시민들의 민주의사를 한 곳에 모으는 광장이었습니다.
그때 많이 모여들고 그랬는데 그때 모여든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서.
시민들의 자치와 군부와의 충돌이 있었던 목포 지역의 주요 장소 12곳에는 기념물이 세워져 80년 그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5.18 민주항쟁의 역사 현장에 그 안내판은 3개소, 표지석은 9개소, 총 12군데가 설치돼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시설물이 세워진 지 올해로 15년째, 그러나 관리는 1년에 한 번 정도인 대청소가 고작입니다. 5.18 기념 표지석이 설치된 옛 목포경찰서 자리입니다. 설치된 표지석이 워낙 작다 보니 시민은 물론 일반 관광객은 그냥 찾기조차 어렵습니다. 또 건물을 신축하거나 보수하면서 기존 위치와는 달라진 표지석도 상당수입니다.
그 앞에 중앙시장 앞에 있었던 표지석도 밀려가고, 이처럼 자꾸 역사를 부끄러운 역사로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일반 대중들에게, 시민들에게 잊혀지기를 원하는.
전남도청이 유혈 진압된 80년 5월 28일 새벽까지도 시민들의 열기로 뜨거웠던 목포의 5.18. 35년이 지난 지금 현장에는 초라한 기념물만이 남아 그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